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최종현입니다. 희망과 설렘이 가득한 민족 대명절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따뜻한 떡국 한 그릇 나누며 행복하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이번 설명절이 더 춥고 힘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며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설명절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은 도민 여러분 곁에서 힘겨운 삶을 함께하며 여러분의 손을 굳게 잡겠습니다. 삶을 살리는 정치, 일상을 지키는 정치를 실현하며 도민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맡은 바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고향으로 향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하시고 따뜻하고 정겨운 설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